자, P가 A를 출발해서 초속 2의 속력으로 자, B까지 움직인다. X초의 요 삼각형 CPD의 넓이를 Y라고 하자. 네, 그래요. 봐봐요. 얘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네요. 그죠? 이렇게. 맞죠? 자, 근데 여기서 뭐라고 그랬냐면 초속 2예요. 초속 2면 1초에 이만큼 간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X초 후에는 2x만큼 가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자, 한번 확대 좀 해볼까요? X초 후의 그림을 그어라. 그러니까 여기가 2x가 돼요. 여긴 12-2x가 되겠네. 그죠? 자, 근데 우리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그랬잖아. 그죠? 그럼 우리 어떻게 할까? 요 사다리꼴에서, 그죠? 자, 요 사다리꼴 있죠? 요 사다리꼴의 넓이 아랫변 더하기 윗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1 한 다음에 요 삼각형의 넓이 두 개를 예, 빼는 걸로 합시다. 괜찮지? 자, 그럼 사다리꼴부터 한번 해볼까요? 자, 사다리꼴 A, B, C, A, B, D, C. 자, 얘는요. 아랫변 더하기 윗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괜찮습니까? 자, 그럼 얘가 얼마가 되고 6이 되고 여긴 26이 되고, 맞죠? 그럼 120에 36을 더하면 156 이렇게 되겠네요. 일단 됐습니까? 자, 이번에는 자, 삼각형 APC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 자, 그러면은 얘는요. 2분의 1 곱하기 10 곱하기 2x. 괜찮죠? 예, 그러면 10x 이렇게 되고요. 삼각형 이번에는 PBD 한번 해보죠. 역시 2분의 1 곱하기 12-2x 곱하기 16 이렇게 되네. 괜찮나요? 그래서 요거 약분을 좀 이렇게 할까요? 여기가 6, 여기 1 이렇게요. 그러면은 16 곱하기 6 그럼 96인가요? 96 마이너스 16x 이렇게 되네요. 괜찮습니까? 자, 이렇게 했어요. 자, 그럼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선생님이? 자, 여기서 자, 봐봐요. 요 사다리꼴에서 요 빨간 거 10x랑 96 마이너스 16x를 빼겠습니다. 자, 한번 봅시다. 156 마이너스 10x 더하기 96 마이너스 16x. 괜찮나요? 괜찮나요? 네, 좋습니다. 자, 10x 마이너스 16x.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6x 되네요. 6x. 괜찮나요? 자, 그럼 156에서 빼기 96을 하는 거죠. 그럼 얼마가 되죠? 플러스 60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네, 4번이 답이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